새로 우리카드 배구단에 들어오게 된 이호건이라고 합니다. 제가 하위팀에 있다가 좀 상위팀으로 와가지고 되게 기대감도 있고 한편으로는 부담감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저, 제가 우리카드로 왔는데 이제 팬들이나 언론들이 이제 더 못해졌다 이런 말을 듣지 않게 더 열심히 해서 네, 또 우승하고 하고 싶습니다. 감독님이 되게 많이 가르쳐 주시고 형들도 조언을 많이 해줄 거라고 네, 믿고 있어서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공 좀 때려주고 네, 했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처음 이제 우리카드 팬들, 팬분들 만나게 되는데 이제 걱정도 되고 좀 설레기도 하는데 더 많이 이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제 삼성화재에서 우리카드로 온 류윤식이라고 합니다. 일단 이렇게 좋은 팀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고요. 이제 좋은 감독님과 좋은 스태프분들, 좋은 선수들 통해서 올 시즌도 정말 후회 없는 시즌, 그리고 이제 일단 목적이 일단 우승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모든 선수들과 스태프분들이 함께 달려갈 수 있게 힘낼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이제 점점 명문팀이 돼가는 것 같아요. 좋은 선수들과 이제 구성원을 통해서 더 좋은 팀이 되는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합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 더 명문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많이 힘이 보태겠습니다. 새로운 팀에 와서 이렇게 훈련도, 첫 훈련도 하고 이제 앞으로 또 이번 시즌을 위해 준비를 하는데요. 정말 후회 없는 모습 보여드리고 이제 정말 잘 왔다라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하고 정말 꼭 우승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한 팀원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우리카드로 이적하게 된 송희채라고 합니다. 어, 트레이드를 통해서 이 팀에 오게 된 거를 영광으로 생각하고 당장 팀에 합류해서 팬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군에 입대하게 된 입장으로서 군대에 가서도 팀을 많이 응원하고 우리카드의 배구를 즐겨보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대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멋진 모습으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준비 잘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